치피 높을수록 좋은 건데 overbalance 돼버리면 구데기예요. 치피도 밸런스 망치고서 쓰는 건 아니고 그냥 일반적인 얘기를 하자. 치피가 200이라 쳐요. 요런 상황인데 공을 20% 올릴 수 있고요. 예를 들어서 기초 1000이라고 칠게. 치피를 20% 올릴 수 있음. 님들이라면 뭐 선택할 거야? 이 중에 공 20%가 맞아요? 치피 20%가 맞아요? 이거? 아, 치확도 알려드려야 되지 이거. 여기선 답이 안 나. 치확이 70이야. 이거 알 수 있어요 님들? 보통 사람들 이거 선택할걸? 님들 직관적으로 공퍼보다 치피가 좋다는 거 알아. 님들 경험적으로는 알아 그렇게. 근데 그게 사실인지는 계산을 해봐야 돼. 봅시다. 현재 공이 2000인데 공 20%를 1000에서 올려요. 그럼 2000에서 2200이 되는 거죠. 그럼 딜 증가는 약 10%가 돼요. 기초 1000에서 20%니까 2200이에요. TP 200이 220이 되는 건요, 이건 어떻게 되냐면 요거 두 개를 계산해서 요 차이가 10% 이상이 되는지 보는 거야. 이게 2.4배율이 되고 2.54배율이 돼. 약 5.8% 딜 증이에요. TP가 더 좋을 것 같다. 이 직관이 틀린 거야 사실. 이 상황에선 공을 올리는 게 좋은 거예요. 같은 퍼센트라면. 거의 효율이 두 배 좋아지는 거야 사실은 이게. 그래서 무조건 치피를 올리는 게 좋다, 이거는 틀린 말입니다. 명백하게 틀린 말이고요. 공과 치피의 밸런스를 맞춰주는 게 중요합니다. 그래서 이 환상의 밸런스를 맞춰주는 게 중요해요. 근데 이것도 완전한 얘기는 아니야. 왜냐하면은 이건 상황에 따라 베넷을 섞었으면은 이게 사실 되게 좋은 세팅이 맞아요. 이런 상황에서 베넷이 들어가면 되게 좋은 세팅이에요 사실. 그거는 감안하셔야 돼. 채널 최슬.